오늘은 계란찜을 해 보겠습니다. 계란을 가지고 계란을 어, 일단은 풀고 시작을 합니다. 그냥 노른자 흰자 다 섞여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응. 이거를 요거를 저기 해야 돼.
음.
얘네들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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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에, 풀어줘야지 저기 되는 거야.
뭉개야 돼? 음. 음.
부드럽고 좋아. 그래서 이렇게 가위로 다 잘라도 돼.
아, 걔네들은 저 해체를 해야 된다는 얘기네.
응, 응. 그렇지.
음.
아니면 체에 걸러야 되는데 체에 걸르면은 얘네들도 다 나가.
음.
그러면 양이 얼마 안 되잖아.
음.
그건 일식집에서 하는 것처럼 부드럽게 되는 거고 우리는 그냥 이렇게 젓가락으로 음, 많이 풀고 거기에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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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서 음. 음.
계란
음. 음.
여기 계란 껍데기에 이건 두 개, 두 개, 그러니까는 하나 이렇게 되잖아.
껍데기. 음. 음. 음.
얘 하나에 물 두 컵씩 넣으면 돼.
음. 아, 거기다가
어, 이렇게 이제 지금 맞춰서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해서 두 컵, 두 개씩.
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개를 냈으니까 몇 개? 네 개.
음. 음. 네 개를 넣는다.
그러니까는 적당히 자기가 양, 예, 예, 해서 또,
분량이 그 정도 되게. 예. 예. 이제 저기 살, 뭐 달걀 껍질에는 살모넬라 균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냥 거기다가 하면 안 되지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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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있으니까 어, 그렇지. 어, 깨끗이, 예, 깨끗이 그냥 씻어가지고
예. 아예 농도를 더 저기 낮춘다는 얘기네.
그렇지.
덜 진하게 만들어서.
응, 응,
아, 이런 걸 모르는 거야 우리가.
응, 음, 이렇게
음, 계란찜이면 계란만 넣고 하면 그게 되는 줄 아는 거지.
음, 물을 넣는 거야. 그러니까는 다시마 물을 넣어도 되고, 아, 난 쌀뜨물로 넣으려고 그랬는데 뭐야, 그래도 물을 넣네.
음. 아, 아, 쌀뜨물로. 음, 쌀뜨물 다시마물 아니면 그냥 생수, 음, 멸치물, 육수 그냥 아무거나 다 되는 거네.
어, 그러니까는 다시마물, 멸치물, 응, 멸치물, 응, 이런 거 넣고.
음,
그렇지. 이제 물, 물 대신 더 감칠맛 나게 걔네들을 넣는, 넣으면 되는 거지.
음. 그리고 나면 이제 간을 음,
그리고 소금으로 해도 되는데 간은 새우젓으로 해놓은 게 맛있어.
어, 왜 맛있는지 모르지 자기는.
그래서 새우 엠에스지?
음, 소, 새우젓을 만들 당시에 이 사람들이 이미 넣었을 수가 있어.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아니 그래도 그런 말 하면 안 돼.
음, 그래서 음,
음, 그래서 얘를 그냥 넣으면은 이 껍질만 그대로 있다. 여기 사, 자기에서 그 물만 나와가지고 그러면 맛이 안 좋아.
음, 음,
그래서 얘를 이렇게 잘라 다져.
어, 역시 또 잘라주고.
다져 그냥 도마에 놓고 다져야 되는데 도마에 놓으면 또 도마 비린 거 또 닦아야 되니까 나는 그냥 이렇게 그냥 가위로다가 적당히 해서 이렇게.
음, 음, 음. 멸치 육수를 왜 내서 요리를 했는지 알아?
아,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멸치를 만드는 과정에서 이미
어허! 그 저기 아저씨들이 다 전화해 당신한테. 그런 소리 하지 마. 이거는 방송국에 나가는 거는.
그런 말 하지 마. 이렇게 하고 요거 가지고 조금 내가 보기에 우리 얘가 안 짜거든. 조금 더 넣으면 좋을 것 같아.
음.
좀 여름에는 좀 짭짤하게.
어차피 여름엔 그 소금 보충한다는 차원에서.
음. 음, 음, 음. 그래야 비린내도 좀 덜 나고.
음.
그래. 자, 이렇게 하고 해서 조금 이제 저.
아, 간, 간을 맞추는 과정이 저렇게 해서 해결이 되는구나.
음. 그래서 저어줘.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음. 이제 그냥 이거를 얹어.
음.
그 다음에 나중에 거의 이제 아니 아니 조금 더 있다가.
비주얼, 비주얼 좋게. 음, 아,
왜냐면 이거 우리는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도 되는데 전자레인지에다 나는 잘 안 하려고 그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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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를 물을 붓고,
음, 음. 물을 확보하고, 물을 좀 많이 하네?
음, 물을 붓고 물 많이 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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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얘가 끓여야 되니까. 여기는 중탕이라는데 여기에다가 그 뭐지? 그 찜기 올려도 되는데 그냥 요렇게 해서 뚜껑 닫아.
음, 아, 음, 음, 음.
그리고서 이제 얘가 물이 끓으면은 다다다 소리 난다?
아, 맞아, 맞아.
그럼 시끄럽잖아.
예, 예,
그래도 그냥 집에서는 이렇게 해서 얘가 좀 거의 익어갈 때쯤 이제 파나, 어, 파나 또 깨나 또 고춧가루 살짝, 어, 어, 실고추 같은.
예. 음, 데코레이션 파 이런 거. 예. 약간 고춧가루, 비주얼, 비주얼 상으로 빨록파, 음, 되게, 음, 음, 아, 소화가 그렇게 해서 끓이면 되는 거네.
실고추 넣으면 더 좋은데 실고추 같은 거 소화 안 돼. 어, 그래서, 응. 옳지.
음, 아, 뭐 다다다다 이런 소리 나고, 예, 음.
이제 하고 소리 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요란하게 소리를 내면서 달걀찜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는 완전히 요란하게 끓고 있습니다. 뚜껑도 벌렁벌렁하고, 음, 이렇게, 예, 음, 아,
응. 이렇게 됐지. 위에가 지금 이거 익은 게 아니야. 이 상태가 이제 물이 끓으니까 얘가 이제 소리가 마찰이 생겨서 드러나는 거지.
음, 그치, 음, 아,
봐봐봐. 이거 봐. 어, 이렇게 한번 익어 가고 있는 거야. 어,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저어줘.
아,
응.
아, 음,
그런 다음에 요거 요때 고명을 얹어도 되고 더 있어야 될 거야 아마.
음, 음, 아, 썰어 놓은, 음, 파도 넣고, 음, 대파 그냥 썰은 거, 음, 약간,
음, 그래서 음, 파하고, 음, 파는 어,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음,
이때 이제 고춧가루도
음. 아, 그냥, 치 살살살살 좀 비주얼 있어 보이게.
음, 그렇지. 하고, 그렇지. 그리고 깨도 좀 깨 넣으면은, 음, 깨 넣으면은 고소하고 맛있어.
아, 음. 통깨로 통깨.
응, 응, 통깨로다.
음.
이제 여기에는 실고추를 넣어야 이뻐.
실고, 아, 그, 썰어, 썰어서, 썰어서 확보해 놓을 때.
실고추. 썰은, 어, 어, 말린 고추.
음,
요즘 사람들은 거의 그런 걸 잘 안 먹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만 더.
마늘, 파,
마늘은 안 넣었어. 마늘 넣으면은 안 좋아.
아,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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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마늘은 아니고, 음,
넣, 넣어서 먹는 사람도 있겠지만, 응,
음. 이렇게 해서 이제 완전히 더 익히는 거네.
익히는 거지. 응, 이거 한 오 분만 익히면 될 거야, 아마.
음, 아, 중간에서, 음, 오케이.
응, 응. 찜, 찜기에다 하면은 더 시간이 오래 걸리지.
그치, 그치. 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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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이 직사가 안 되니까.
응, 응. 어, 안 되니까. 응. 그러니까 이렇게만 하면 돼.
바로가 전달이 안 되니까.
응. 닫아놓고, 이제 이따 완성할 때
이제 부지런히 계속 끓어서, 음, 아, 거의 완성이 됐네.
먹어보겠어. 응, 이제 이거 그래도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확인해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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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열어봐. 지금 이게 투명한 물이 나오잖아.
안 터지네.
이렇게 이거 봐. 조금 그래도 가운데는 아직 덜 익은 거잖아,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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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봐. 가장자리는 자, 안 나오잖아.
아, 아, 딱딱해네.
아무것도.
어, 아, 음, 음.
응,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덜 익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조금만 한 일, 이 분만, 일 분도 필요 없네.
아,
여기들 이렇게. 응, 예.
음, 완전히 저기 중간 점검을 이렇게 한번 해볼 필요도 있는 거네. 아, 익혀 먹어야 되니까.
있지, 그럼. 이거 봐봐. 응, 요런 데는 가장자리는 안 나잖아.
음.
응, 그렇지.
그래서 물도 좀 많이 잡아야 되는 거였네. 음, 조금 더 완전히 익히는 걸로.
응, 응, 익, 익, 완전히 익혀서.
어, 어, 일 분 정도 더, 더 익혀서 이제 어느 정도 이걸 쓸 거라 얘기지.
그렇지. 예.
음, 아, 음.
자, 이제 열고, 이제 가운데를 이제 한번 눌러보는 거야. 이거 봐.
아, 거기까지 이제 다 익었네.
이제 물이 안 나오지? 응, 이제 물이 안 나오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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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면.
그러면 이제 완전히 익은 거야. 응, 응.
음.
그러니까는 요거는, 음.
어차피 뭐 날계란으로도 먹으니까 되는 거지.
자, 이제 불을 끄고,
음. 이렇게 해서 달걀찜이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